아빠.
엄마 거?
엄마 아빠.
엄마 뽀?
엄마 아빠.
엄마 뽀가 뭐야? 효민아, 고모 고맙습니다 해.
응? 예.
고모
구야.
고맙습니다.
야.
옷 예쁘게 입을게요. 따라해야지.
네, 우야.
효민 지금 뭐 하고 있어요? 응? 옷 까고 있어요?
응? 응.
옷 벗기면 어떡해, 색연필.
응.
아이고, 쭉. <laughs> 찢을 거야?
응.
그거 쓰레기통에 버려.
응.
싫어?
응.
아, 거기다 할 거야?